안녕하세요. 부자대감 채널입니다. 오늘은 조금 충격적인 이야기로 문을 열어볼까 합니다. 바로 개그우먼 박나래 씨의 사주 속 숨겨진 비밀. 최근 55억짜리 집에 도둑이 들었다는 뉴스 다들 보셨나요? 그 사건이 단순한 우연이라고 생각하셨다면 이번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들여다볼 주제는 박나래 씨의 사주 속 정유일주 그리고 화 과다 현상이 어떤지에 대한 분석입니다. 그리고 정유일주 여성의 특징, 왜 그녀가 끊임없이 웃음을 주며 살지만 그 이면에는 고달픈 인생이 숨겨져 있는지도 파헤쳐 볼게요. 운세, 사주, 기운 막연하게 느껴지셨죠? 하지만 알고 보면 인생의 나침반처럼 우리가 놓치고 있던 진짜 원인을 콕 짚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재물운이 좋다고 해서 무조건 부자가 되는 게 아닙니다. 내 사주의 기운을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하거든요. 정유일주의 무서운 이면과 화 과다의 삶이 왜 그렇게 피곤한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 기운을 잘 활용할 수 있는지까지 알기 쉽게 풀어드립니다. 지금부터 집중해 주세요. 박나래 사주 개요와 정유일주의 시작. 박나래 씨의 사주는 이미 방송에서도 언급된 바 있습니다. 1985년 10월 25일 오전 11시 30분 출생. 이 정보를 바탕으로 사주를 분석하면 정확하게 정유일주 그리고 화, 과다의 대표적인 사례가 됩니다. 사주의 기운을 살펴보면 목 1개, 화 4개, 토 2개, 수 0개, 금은 유금 1개. 이렇게 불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수의 기운이 하나도 없다는 건 상당히 치명적이에요. 수는 화를 제어하고 균형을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게 전혀 없으니 불이 사방팔방 번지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럼 이 불의 기운은 왜 문제일까요? 간단하게 말하면 에너지가 넘치는데 방향이 없다는 뜻입니다. 기운이 넘치는 건 좋지만 그게 제어되지 않으면 삶의 여러 면에서 혼란과 파손 그리고 손실로 이어집니다. 정확히 말하면 이게 바로 박나래 씨가 최근 도둑을 맞은 원인 중 하나로 볼 수 있어요. 정유일주의 정화는 촛불처럼 주변을 따뜻하게 해주는 기운입니다. 이 정화는 사람을 잘 챙기고 거짓말을 잘 못하며 정이 많은 스타일로 알려져 있어요. 박나래 씨가 방송에서 늘 사람들을 웃기고 남을 먼저 챙기려는 모습이 자주 보이죠? 그게 바로 이 정화 천간 때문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 불이 너무 많다는 점입니다. 불이 많으면 사람은 쉽게 지치고 과민해지고 무언가에 늘 쫓기듯 사는 삶을 살게 됩니다. 정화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이게 많아지면 본인의 감정 조절이 어려워지고 주변에 좋지 않은 에너지까지 끌어오게 돼요. 그게 바로 최근 구설수 그리고 재물의 손실로 이어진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나만 이렇게 자꾸 힘들까? 라고 말할 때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이런 기운의 불균형 때문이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정유일주의 외형, 재능, 재물에 대한 욕구. 정유일주 여성을 한마디로 표현하면 눈에 띄는 사람입니다. 말 그대로 끼와 재능이 넘치고 무대 체질이며 남들 앞에 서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박나래 씨 역시 방송에서의 존재감은 엄청나죠. 심지어 외모적 끼 비주얼이 아니더라도 웃음이라는 강력한 무기를 가졌다는 것도 정유일주의 핵심 특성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 정유일주는 재물과 이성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 관심이 일반적인 수준이 아니라 과할 정도입니다. 돈을 벌고 싶고 인정받고 싶고 잘 되고 싶은 욕망이 큽니다. 이게 잘 작용하면 큰 성공을 이루지만 제어되지 않으면 재물의 누수, 관계의 실패로 이어지죠. 그래서 정유일주는 퍼주는 스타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퍼준 만큼 돌아오지 않으면 크게 실망하거나 손해를 보는 경우도 많아요. 박나래 씨처럼 열심히 일하고 웃겨도 어느 순간 정신적, 금전적 탈진을 겪는 이유죠. 귀인과 살에 진짜 의미 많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다. 박나래 씨 사주에는 귀인이 무려 6명이나 들어있습니다. 부모운, 본인운, 말년운에 각각 2명씩. 언뜻 보면 엄청 좋은 사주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귀인은 고난이 있을 때 나타나는 존재입니다. 즉, 귀인이 많다는 건 그만큼 인생의 위기가 자주 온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마치 영화 속 주인공처럼 고난 속에 도움의 손길이 따라오는 거죠. 반대로 살이 있다면 이건 전생에서의 업보가 쌓여 만들어진 경우가 많아 삶에 늘 긴장감을 주고 경계심을 갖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히려 살이 있는 사람들이 삶을 조심히 살아가며 피해를 줄이는 경우도 많습니다. 귀인 많다고 무조건 좋다고 여기지 마세요. 중요한 건 그 도움을 받을 상황 자체가 안 오는 삶이 더 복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화 과다가 부리는 장난을 살펴볼게요. 박나래 씨의 사주에는 화 기운이 무려 4개. 이건 흔히 말하는 겁재의 형국입니다. 겁재는 말 그대로 재물을 겁탈한다는 의미입니다. 돈이 들어와도 어떤 형태로든 털리고 나간다는 말이죠. 그래서 정유일주는 돈을 잘 벌 수 있는 사주임에도 불구하고 그 돈을 담아둘 그릇이 없다는 게 큰 문제입니다. 마치 밑이 뚫린 바가지에 물을 붓는 격이죠. 정말 열심히 돈을 벌어도 주변 환경, 사람, 사고 등으로 인해 자꾸 빠져나갑니다. 이번 도둑 사건도 그런 맥락에서 보면 단순한 범죄가 아니라 기운의 작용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즉, 겁재가 작동하면서 돈이 강제로 빠져나가는 형상. 그리고 그 겁재는 자신이 제어할 수 없습니다. 무의식적인 선택, 신뢰했던 사람의 배신, 사건 사고 등으로 의도치 않게 손실이 반복됩니다. 성형과 외모 집착, 그 속에 숨겨진 사주적 의미. 박나래 씨가 과거 여러 차례 성형 사실을 공개한 적 있죠. 이게 단순히 외모 콤플렉스 때문일까요? 사주를 보면 전혀 다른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지지에 유금이 있는 사람은 자신 안의 아름다움과 완성됨에 대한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가 너무 많아서 유금의 기운이 눌려있는 상태예요. 즉, 자신의 진짜 매력을 발현하기 위해 어떤 외적 보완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이죠. 그리고 최근 10년 대운이 경인, 신묘 금기운의 시기입니다. 이 말은 그 유금의 기운이 다시 살아나는 시기이며 이 시기를 성형이나 외모에 대한 투자로 풀어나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는 단순한 외모 집착이 아닌 사주의 기운을 맞춰나가는 자기 정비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화, 과다의 인생 팁 마무리 조언. 화 기운이 많고 화 과다 사주를 가진 분들, 꼭 이 말 기억하세요. 나는 별이다. 그런데 내 빛을 나만 모른다. 즉, 내가 가진 재능과 가능성은 남들이 먼저 알아봅니다. 하지만 나는 늘 그걸 부족하게 느끼고 계속해서 남을 위해 나를 소진시키는 삶을 살아가죠. 그래서 화과다 사주는 무조건 퍼주되 대가를 바라지 말아야 합니다. 엄마가 아이에게 밥을 해주듯이 그냥 나눠줘야 내 기운이 순환하고 결국 복으로 돌아옵니다. 절대 억지로 참거나 억울해하지 마세요. 사주는 흘러가고 바뀌며 그 안에서 나의 역할을 깨닫고 살아가는 게 진짜 해답입니다. 오늘은 박나래 씨 사주를 통해 정유일주의 매력과 위험성, 그리고 화, 과다의 삶이 갖는 의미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도 혹시 사주에 불이 많다면 오늘 이야기 꼭 참고해 보세요. 본인의 기운을 제대로 이해하면 인생이 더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흥미로운 사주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